네. 일하자, 일.
네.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기꺼이 합조.
네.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네. 일하자, 일. 준비 완료. 네. 작업 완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준비 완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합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완료.
준비 좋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검이 복수를 원한 어떤 임무지?
내 목숨 어디에?
알겠다.
준비 완료.
뭘 원하십니까?
오,
어?
병을 기다리겠다.
왜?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오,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받아라. 병을 따르겠다.
어떤 임무지?
어?
오, 무슨 일인가?
작업 완료.
그래.
대장님,
어떤 임무지?
내 목숨 어디?
훌륭한 선택이군.
네, 다부. 어?
명을 기다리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오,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알겠다. 알겠다.
네. 대장님, 수호부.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그래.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네.
무슨 일인가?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어떤 임무지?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내 목숨을 호드에.
알겠다. 그래. 명을 따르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알겠다. 그래. 병을 기다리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어? 적적.
어떤 임무지?
대장님.
오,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
어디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네. 다부. 록타르.
무슨 일이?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뭘 원하십니까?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어?
그래.
네.
어떤 임무지?
대장님.
오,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어떤 임무지?
어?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작업 완료.
그래. 명을 따르겠다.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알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명을 따르겠다. 오,
진짜 무서운 걸 죽여준다.
누구부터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명을 기다리겠다. 알겠다. 명을 기다리겠다.
연구 완료.
훌륭한 선택이군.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조.
어떤 임무지?
내 검을
네,
오,
이끌어라.
대장님.
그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인가?
울진의 복수. 죽어라.
무슨 일인가?
가스딩고. 알았다. 빨리 움직여.
어떤
뭘
알았다.
임무지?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대장님.
오, 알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명을 따르겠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기꺼이 해주지.
명을 기다리겠다.
누구부터 죽여줄까?